안녕하세요. 저는 감사합니다. 저는 ISA 회장 백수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활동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오늘 무슨 행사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 우리는 베트남 음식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활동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베트남 음식은 월남쌈하고 뺑새우는 만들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 축제는 끝나고 게임은 한 거예요.
이 행사를 통해서 어떤 점을 알리고 싶으셨는지.
이 행사를 통해서 여러 나라 친구들은 베트남 음식은 소개하고 싶고 한국 학생들과 같이 행사해서 베트남하고 중국 친구들은 한국 학생은 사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어땠어요?
일단 뭐 반쎄오랑 그 월남쌈을 먹어봤는데 되게 다들 친숙하게 잘 대해주시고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프로그램을 참여한 계기가 있다면?
학산여고가 부산외대랑 MOU를 체결을 해가지고 학교 활동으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이제 베트남에 대해서 문화도 알고 뭐 게임도 하고 한 데서 되게 유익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참여를 하게 됐어요.